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또 학습 입교 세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학습 입교 세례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학습은 저희가 세례 받기 전에 또 일정한 시간을 두고 자기 신앙을 점검하고 또 세례를 준비하는 시간이고요. 또 입교는 유아 세례를 받은 성도님이 이제 성년이 돼서 이제 자기 신앙 고백 하실 때 교회 앞에서 신앙 고백을 통해서 교회 회원이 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는 아이는 아직 신앙을, 자기 신앙을 고백할 수는 없지만 부모님의 신앙을 보고 이제 유아 세례를 베풀고요. 부모님이 이제 이 아이를 자기 신앙으로 또 하나님의 신앙으로 잘 세우겠다고 고백하고 결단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학습 입교 세례식이 삼 부에 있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존칭을 생략하고 이름을 호명할 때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coughs> 김태균, 이진희. 이제 학습을 받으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진실하게 예라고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제부터 자신의 죄악된 생활을 버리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교회의 법도에 순종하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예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이제 입계 세례 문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존칭을 생략하고 이름을 호명할 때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입교자 고하은, 김건욱, 이시율, 세례자 김주헌. 네. 입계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도 동일하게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진실하게 예라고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를 받아야 마땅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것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구원하실 구주가 오직 그분뿐인 것을 알고 믿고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의 인도와 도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로서 성령을 따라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치리에 순종하고 덕과 화평을 이룬 일에 힘쓰며 교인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예라고 대답해 주셨고 자리에 앉아주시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또 하나님의 앞에서 학습과 입교와 세례를 받습니다. 성령님께서 내주하셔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이 사실들을 확증시켜 주셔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세례 받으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김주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태균, 이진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학습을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지예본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고하은, 김건욱, 이시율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입교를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지예본교회 입교교인이 된 것을, 김주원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세례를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지예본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이 시간 좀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우리가 학습 입교 세례 받으신 분들에게 저희가 꽃을 선물하고, 이번에 입교 세례 받으신 분들은 어, 세상에 소금처럼 살라고 소금을 선물로 드리고, 학습을 받으신 분들 나중에 세례를 받으실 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입교 세례 받으신 분들은 이 강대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우리 다락방이나 가족이나 또 부서에서 나오셔서 함께 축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축복하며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너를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인도할 길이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 같으리.
이 시간에 같이 우리 학습 입교 세례를 받는 우리 분들을 좀 축복하면서 기도해 주면 좋겠습니다. 어, 신앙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풍성히 맛보고 누리고 그것을 삶 가운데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축복하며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학습 입교 세례를 받는 우리 귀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은혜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앞에 살아가는 즐거움을 맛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즐거움을 맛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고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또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이 삶에 붙잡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경험하고 또 느끼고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죄 많고 연약한 우리의 매일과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끊임없이 추적하시고 그 사랑으로 매일매일 붙드셨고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세상을 닮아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삶의 모습들이 있을지라도 이 시간 주님 주신 은혜를 의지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언약과 약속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으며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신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한 몸인 것을, 우리가 한 영적인 가족인 것을 기억하며 이 공동체 안에서 정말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맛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 그 믿음 받아주시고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날마다 그 삶을 붙잡아 주시며 그 모든 걸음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최선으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누리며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드리는 이 모든 믿음의 고백과 결단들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주님의 계획을 밝히 보여주시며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시간 학습과 입교와 세례를 받으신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사는 그 즐거움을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맛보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붙드시고 또 내주하셔서 기도로 도우시고 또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분이심을 그 삶 속에서 더 깊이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평생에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무엇인지를 맛보며 누려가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들어가실 때 큰 박수로 축복하며 격려하겠습니다. 네.